대박. 진짜 야들야들해졌어요. 안녕하세요, lemonade입니다. 어, 오늘은 magic chef 에어 프라이기를 한번 볼 건데요. 용량은 오 리터짜리고요. 인터넷 최저가로는 한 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긴 설명 필요 없이 바로 구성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잡아 당겨서 열어주시면요, 구성품이 밑받침, 그리고 망, 그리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여기 손잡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네, 이렇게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빨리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제 먹다 남은 족발인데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샀고요. 어, 지금 굉장히 딱딱합니다. 보시면 되게 딱딱하거든요. 족발을 대충 에어프라이기에 때려 넣었습니다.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꾹 누르면 이쪽 버튼은 온도를 조절하는 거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쪽은 시간, 시간 타임을 조절하는 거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세 개 줄이 있는 버튼이 있잖아요. 이걸 누르시면 다양한 메뉴의 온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귀찮아서 그냥 대충 백팔십 도에 삼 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게 시작 버튼이거든요. 이제 다 됐고요. 끝나면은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지금 꺼내 보겠습니다. 굉장합니다. 대박. 진짜 야들야들해졌어요. 보이세요? 완전 비주얼 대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대박 맛있습니다. 대박 맛있어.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진짜 맛있습니다. 와, 진짜 대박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서 해 드셔보세요. 와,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